서산시가 자동차 관련 기업을 연이어 유치하면서 자동차 산업 선도도시 건설에 속도를 내게 됐습니다. 서산시는 충남도청에서 대흥정공, 풍기산업과 자동차 부품 생산을 위한 572억 원 규모의 투자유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에 협약을 맺는 기업은 수도권에 소재한 자동차 부품 생산업체들입니다.
바로 그 인근에 있는 예산 테크노밸리에
두 기업은 자동차 전문 산업단지인 서산 오토밸리와 연계한 집적 효과, 저렴한 공장용지, 편리한 교통체계 등에 힘입어 서산으로 공장을 이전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산시는 이들 기업이 본격적인 제품 생산에 들어가면 600여 명의 고용 창출과 함께 연관기업 유치를 통한 시너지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시는 올해 28개의 기업을 유치해 목표치인 20개를 초과 달성했습니다. 이 같은 성과는 기업 유치 전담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우량기업과 고용 창출 효과가 큰 기업 유치에 심혈을 기울인 결과로 풀이됩니다.